그죠? 그런 느낌으로 치시는 거야. 근데 실제로 여기 맞출 수는 없어요. 맞추면 안 돼. <laughs> 공이 맞아질 때 라켓을 빠르게 이렇게 돌리면서 공을 쳐내줘야 되는데 자꾸 이렇게 공이 와서 이렇게 천천히 맞기만 맞춰서 넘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얘를 딱 쳐내면서 공이 탁 날아가도록 보내줘야 돼요. 회원님이 오른쪽으로 몸을 턴해, 그러니까 45도 정도 턴을 해줘야지 스윙을 했었을 때 이 라켓이 내 앞으로 이렇게 지나가잖아요. 근데 지금 공을 칠 때는 앞을 보고 있는 상태다 보니까 이 그립이 나랑 점점 멀어지면서 스윙을 하게 돼요. 내 몸에서 가까워지거나 그립이 또는 그 그립이 내 옆으로 지나가줘야 되는데 이 그립이 나한테서 멀어지잖아. 그렇죠. 몸을 안 돌리면 그렇게 돼요. 라켓 면이 봐야 되는 방향이 앞쪽이잖아요. 근데 내가 몸을 돌려주면 그립이 앞쪽을 향해서 나갔을 때도 나랑 수평거리를 가는데 내가 몸을 정면을 보고 있으면 내 몸통에서 멀어지면서 스윙을 해야지 라켓이 정면으로 가잖아요. 그쵸? 몸 안 돌리면 자꾸 저기 튕겨 나가는 거예요. 왜냐, 몸을 덜 돌렸으니까 면을 만들기 위해서 손목을 더 꺾잖아요. 그러면서 머리가 더 밀려버려. 몸을 많이 돌릴 때는 좀 덜 빼셔야 돼요. 그렇죠? 몸을 살짝 돌려, 더 많이 살짝 더 돌렸잖아요. 그럴 때는 라켓 머리 눕히는 걸 좀 덜 해야 돼요. 회원님의 경우에서는. 지금 몸을 정면을 본 상태에서 손목 꺾었을 때는 완전 많이 100%가 꺾여 있잖아요. 근데 그 상태에서 몸까지 돌려봐요. 그러면 머리가 더 뒤로 밀려나잖아. 그러기 때문에 머리를 좀 더 앞으로 갖고 와야지. 그렇지. 이렇게 해야지만 넘어간다고 생각해서 자꾸 앞으로 스윙하잖아요. 그러면 라켓이 네트랑 더 가까워지기 때문에 네트랑 공이 더 가까워진단 말이에요. 그래서 라켓을 옆으로 빼는 거야. 그렇죠. 네트랑 가까워지지 않게 더 이상 옆으로 더 당기면서 스핀. 그래서 공을 이렇게 굴린다 생각을 하면은, 그렇죠. 공이 이렇게 굴러갈 때 낮게 굴릴 수 있어. 그죠? 그죠? 그런 느낌으로 치시는 거야. 근데 실제로 여기 맞출 수는 없어요. 맞추면 안 돼. <laughs> 그리고 밑으로 칠 때도 회원님이 뭐라 해야 되지? 너무 빨리 밑으로 들어가는 거야. 어떻게 보면 마지막 끝에서 살짝만 들어가도 되는데 얘를 이렇게 확 이렇게 맞고 이렇게 해야지만 밑으로 들어갔다 생각하는 거예요. 이것도 들어간 거예요. 봐보세요. 요 정도도 들어간 거야. 근데 회원님이 이렇게 들어가야지만 들어갔다 생각하니까는 이렇게 쳐서 자꾸 뜨는 거예요. 요 정도만 들어가도 들어간 거야. 회원님이 아까 이렇게 슬라이스 하는데 이렇게 닫아나가고 제가 열라 그랬잖아요. 열었는데 이 열어서 빼는 높이가 공이 날라오는 위치보다 낮아요. 그러면 얘가 눌러져요, 못 눌러져요? 그러니까 여기 밑에서부터 공을 이렇게 맞추러 오니까 당연히 위로밖에 못 가요. 여기에서 누르려면 탑스핀으로 덮어버려야 되는데 그러면 슬라이스가 아닌데 회원님이 이 상태에서 슬라이스를 걸려고 하니까 계속 이거밖에 안 되는 거야. 여기서 더 이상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 자체가 없어. 물리적으로 불가능해. 얘가 들어져야지. 들어져야죠. 그렇죠. 누르면서 슬라이스.
공이 맞아질 때 회원님이 얘를 내리쳐. 얘를 자꾸 내리쳐요. 공이 맞는 순간에 얘를 손목으로 붙들고서는 그대로 팔이 이렇게 모여야 되는데 회원님이 얘를 이렇게 내리치기 때문에 팔을 못 움직여요. 손목을 꽉 잡은 상태에서 이 면을 그대로 유지해서 팔을 모아서 강하게 팍 때린다는 느낌. 그렇지.